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강의 그리고 좋은 종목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뭐 에이디엠 코리아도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소개시켜드렸던 참 엔지니어링이 오늘장에 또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아마 뭐 매시, 매수하신 분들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뭐 작은 수익, 큰 수익은 아니라 생각해요. 어, 수익을 보셨, 보셨으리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참 엔지니어링에 대한 매매 강의, 왜 하필 이 종목을 찍었을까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어, 직장인분들도 늘 얘기하지만 저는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어, 단타, 단기 스윙, 스켈핑 같은 관점에서 소개시켜 드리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참 엔지니어링에 대한 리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늘 얘기했지만 제가 강의는 계속 같은 강의라든지 다른 강의여도 계속 반복해서 자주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자, 늘 명심하셔야 될 게, 이 보면 어 이거 전에 들었던 강의 같은데 라고 하더라도 종목을 보면서 새로 계속해서 듣는 거랑 그리고 계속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해하는 건 좀 다, 어, 한 번 듣고 끝내는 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얘기하죠. 제가 관심 종목을 올려드리는 것들은 그냥 이 종목 갈 것 같아요 라고 올려드리지 않고 늘 제가 뭐예요? 보면은 늘 제가 여기 보면은, 어, 설명을 해요. 늘 여기서 관심 종목을 올려드릴 때 이, 그 왜 이 종목이 갈 것 같은지 설명을 드립니다. 거기에서 차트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배워보셨으면 좋겠고, 또 가고 나서도 제가 다시 집어드릴 때 아, 제가 이래서 가는구나를 또 이해하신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진짜 아, 종목들 그냥 보면은 어, 이놈 갈 것 같은데라는 동물적인 감각이, 본능적인 본능이 느껴져요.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금방금방 늘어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과연 이 어디 갔어요? 오늘 그 뭡니까? 참 엔지니어링이란 종목은 제가 왜 소개를 시켜드렸고 왜 이 종목이 오늘장에서, 어, 반등을 노려볼 수 있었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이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돌파 매매와 눌림목 매매라는 게 있어요. 돌파 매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에 이 전고점대를 돌파하는 구간대에서 수급이 붙는 걸 보고 들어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돌파 매매라고 해요. 그래서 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일단은 돌파 매매에 좀 해당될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자, 참 엔지니어링이 지속적으로 뭘 했냐고 하면은 천칠백 원대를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돌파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지속적으로 실패를 하다가 이번에도 뭐합니까? 이번에 돌파를 하려다가 실패하는 구간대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냐고 하면은 이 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돌파하는 구간대에서 새로운 돌파를 노리고 들어갔기 때문에 돌파 매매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어, 참 엔지니어링의 매수 관점은, 매수 관점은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돌파 매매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 근데 이 돌파 매매를 한다고 해서 무작정 들어갈 수는 없어요. 무작정 들어갈 수 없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무작정 들어갔다가 이 돌파하는 자리에서 저항 맞고 물리면은 빠지면은 이제 앞서 이런 흐름이 나오죠. 앞서 이런 흐름, 이런 흐름, 이런 흐름. 그래서 이 돌파하는 자리를 무조건 들어갈 수가 없는데, 제가 이 종목을 소개시켜드렸던 이유 중 하나는 뭐냐고 하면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번에 거래량에 집중해보자는 거예요. 자, 이번에 오늘장의 거래량, 아마 참엔지니어링이 오늘 양봉을 잘 마무리해주면은 추가적인 상방도 더 기대해볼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그걸 떠나서 자, 오늘장의 거래량을 보기 전에 이전에 입서, 그러니까 오늘 돌파를 떠나서 여기까지 먼저 여기, 여기. 자, 여기 거래량을 보면요, 이 당시에 천팔백십 원까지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을 뭐예요? 이전에 돌파하는 구간대, 이전에 돌파하는 구간대, 이전에 돌파하는 구간대에 나와줘야 될 거래량을 뭐했습니까? 뚫었어요. 이전에 이 거래량보다, 거래량보다, 거래량보다 이번에 돌파하면서 윗꼬리를 남겼지만, 윗꼬리를 남겼지만 생긴 거래량이 뭐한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더 크다. 그럼 이러, 이때는 뭐라 볼 수 있냐고 하면은, 자, 전고점에서 돌파하는 자리에서, 근데 이거 참고로 여러분들 이 차트의 고점에서는 안 맞습니다. 제가 미리 말했지만 제가 하는 모든 강의는요, 어, 바닥에서, 바닥을, 바, 차트의 저점, 바닥을 기준으로 말하는 거지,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잘 가고 있는 우리 뭐 엄청나게 날랐던 신풍제약이 있죠. 신풍제약이 갑자기 막 여기서, 여기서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막 이렇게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차트의 고점에서 나오는 거래량은 신규 매집 물량 거래량이, 거래량으로 보기보다는, 어, 이제 잔량을 털어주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설거지 파동의 거래량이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차트의 고점은 무조건 저는 무시하고, 제가 하는 모든 강의는 차트의 저점, 바닥을 기준으로 하는 강의다라는 걸 좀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참 엔지니어링에서 뭐 했다고요? 자, 천칠백 원대에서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다. 그럼 이런 건 뭐냐고 하면은, 자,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앞서, 앞서 이전에 이 저항대 거래량을 뛰어넘는 거래량이 터진다는 거는 앞서 이제 고점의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거래량일 확률이 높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앞에서 고점에서 물린 사람, 물린 사람, 물린 사람들의 매물, 여기서, 여기서 물려 있겠죠? 여기서 파-, 여기 물려가지고 팔까 했더니 안 팔았어, 팔까 했더니 안 팔았어, 팔까 했더니 안 팔았어. 그럼 여기서 이제 돌파했을 때 이 거래량이 더 터졌다는 거는 여기서 물려있던 애들이 이번에는 그냥 손절 쳤을 확률이 크다라는 거예요. 크다. 어, 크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구간대에서의 이 거래량이 앞서보다 더 커진다. 그럼 이런 종목은 향후 갈 확률이 더 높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전에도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우리가 공략해봐야 될 자리는 거래량이 터진 자리 들어간 게 아니에요. 왜? 거래량이 터질 때 들어가면 그냥 같이 한강 갈 수 있어요. 지금 이 참 엔지니어링도 거래량만 보고 들어갔으면 여기서 지금 꼬리 물려서 지금 아우 나 한강 가야 할 수도 있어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거래량이 터질 때 들어간 게 아니라, 얘도 볼까요? 봐, 얘도 실제로 거래량이 터질 때 들어갔으면 여기 오늘 운 좋으면 먹었겠지만 그래도 빠지란 게 크니까 거래량이 터진다 무조건 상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터진 때 들어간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야 되냐고 하면요, 거래량이 터져도 조정은 분명히 줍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라 했어요? 숨고르기, 거래량을 죽여주는 구간 때 들어가라. 그래서 제가 이 참 엔지니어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소개시켜드렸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꼬리를 잡았든지 뭐 하면은 그냥 여기가 다음날 시가에 매수했었어도 사실 뭐 시가에 매수했어도 뭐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을 것 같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시가 매수했으면 여기겠네요. 이건 시가가 아니라 시가가 여기죠. 음. 시가 매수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을 것 같고, 그냥 오늘 그냥 적당히 보다 수급 붙을 때 들어갔어도 한 오 퍼센트는 먹었을 것 같고, 그냥 그런 것들. 그래서 이런 차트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눈에 익혀 두셔야지, 제가, 제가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 드리는 이유는 차트적인 부분을 눈에 익혀 두시라는 거예요. 이 차트적인 부분을 눈에 익혀 두시고 눈에 넣어놨다가 어 이런 자리에서 가구나. 사실 오늘도 보면은 지금 에스티큐브도 날아가고 있거든요. 어제 소개시켜드렸죠? 오늘 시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예요. 시가에서 잡았어도 사실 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십일 퍼센트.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늘 브이아이 먹고 만 원 돌파하고 브이아이 먹고 좀 하면은 나중에 또 얘를 왜 찍었는지 강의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차트만 봐도 진짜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수익 뭐 오 퍼센트, 여러분들 진짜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서 여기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먹고자 하는 사람 없잖아요. 다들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뛰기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점심 먹으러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지금까지 지니강태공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늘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